내년에 멋진 이벤트 한번 기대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올해 멋진 활약을 펼친 엘지 외국인 투수 부인들이 남편들의 재계약 시 화려한 무대를 보여주겠다고 공약을 걸었다고 하는데요. 두 선수 다 재계약을 확정지으면서 그녀들의 공약은 유효한 것이 되었습니다. 과연 그녀들은 어떤 약속을 했던 것일까요? 치어리더 출신의 케이시 켈리 선수 아내, 그리고 체조 선수 출신의 플럿코 선수 아내, 기대가 되는 대목입니다. 오늘은 이 소식 전해드리겠습니다. 그 전에 잠시 시간 내주셔서 저희 호랑이특파원 구독과 좋아요, 알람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엘지 팬들은 한숨 돌리셔도 될 것 같습니다. 올해 삼십일 승을 합작하면서 엘지를 이끌어온 외국인 투수 듀오가 재계약을 확정지었다는 소식이 들렸기 때문입니다. 엘지 구단은 이번 시즌이 끝난 뒤 참 어려운 결정을 내려야 했습니다. 올 시즌 엘지의 성적은 더할 나위 없었는데요. 한 시즌 구단 역대 최다승인 팔십칠 승을 쌓아올리며 막판까지 일 위 에스에스지를 위협했기 때문입니다. 이 위로 플레이오프에 직행하면서 한국 시리즈 진출에 대한 기대감이 커졌던 게 사실인데요. 준 플레이오프부터 힘겹게 올라온 키움과 맞붙었을 때 누구도 엘지의 열세를 상상하지 못했습니다. 하지만 결과는 일 승 삼 패로 허무하게 가을 야구를 끝내야 했죠. 이런 배경으로 감독이 교체되었고 플럿코 선수와는 재계약을 하지 말아야 한다는 소수 의견이 생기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염경엽 신인 감독은 단호했습니다. 감독은 외국인 투수를 왜 바꿔요? 라고 말하면서 외국인 투수 이 인은 잔류시킬 것을 시사했죠. 결국 엘지는 이 일 켈리 플럿코과 재계약했다고 발표했습니다. 구단은 내년에도 켈리 플럿코과 함께할 수 있어 정말 든든하다. 이천이십이 시즌 최강 원투펀치를 보여줬던 만큼 내년에도 변함없는 좋은 활약을 해줄 것으로 믿고 우리 팬들의 기대와 사랑에 보답하길 기대한다고 밝혔는데요. 십구 년부터 오 시즌 연속 엘지 마운드를 지키게 된 켈리 선수. 이제 구단 역대 최장수 외국인 투수로 등극했습니다. 켈리 역시 오 시즌 연속 엘지와 함께할 수 있어 행복하다. 또 사랑하는 우리 엘지 팬들의 함성을 들을 생각을 하니 벌써부터 심장이 뛴다. 이천이십삼 시즌에도 우리 팬들의 기대에 부응할 수 있도록 하겠다고 소감을 밝혔습니다. 플럿코 또한 내년 시즌 엘지로 돌아와서 정말 기쁘고 팬 여러분을 만날 생각을 하니 기대가 된다. 내년은 엘지가 우승할 수 있는 해가 될 수 있도록 준비 잘하겠다며 각오를 다졌죠. 이제 팬들의 관심은 그들의 아내로 향했는데요. 그 이유는 그녀들이 이번 시즌 중 유쾌한 약속을 했기 때문이었습니다. 켈리 선수의 딸 캐머런 켈리의 열정적인 응원 보이시나요? 캐머런 양은 아빠를 응원하러 잠실 경기장에 올 때면 응원단에 서서 열정적인 춤사위를 보여주는 걸로 유명한데요. 어린 나이에도 불구하고 동작을 꽤나 정확하게 따라하고 리듬에 맞춰 움직이는 듯 어린아이답지 않은 실력을 보여주곤 합니다. 그런데 이게 모두 다 엄마의 피를 물려받아서 그런 것이라면 믿으시겠어요?
엔비에이 피닉스 선즈는 치어리딩으로 유명합니다. 그런 치어리딩 팀에서 십사 십오 시즌의 댄스 경연 대회에서 우승자를 배출했는데요. 그 수상자의 이름이 아리엘 우드. 매스컴에도 많이 소개될 정도로 유명인으로 통했는데요. 우리로 따지면 롯데 자이언츠의 치어리더 박기량 정도라고 생각하면 되겠네요. 그런데 그녀가 바로 켈리 선수의 아내입니다. 결혼 후 아리엘 켈리로 이름을 바꾸면서 치어리딩의 꿈도 잠시 접은 그녀인데요. 이런 사실을 알게 된 엘지 팬들은 재능 기부로 한국 치어리더들에게 치어리딩이 뭔지 한 수 가르쳐달라며 응원단에 서주길 강력하게 요청했죠. 하지만 미국 응원 방식과 한국 응원 방식이 많이 다르고 남편의 팀에 방해가 될까봐 번번이 고사했는데요. 그러면서 내년에 켈리 선수, 플럿코 선수가 모두 재계약을 한다면 플럿코 선수의 아내와 함께 도전해볼 것을 조심스럽게 이야기했습니다. 사실 플럿코 선수의 아내도 미국 명문대학 유씨엘에이에서 체조 선수로 활약한 인재입니다. 아직도 액티브한 운동을 즐기는 그녀도 치어리딩에 도전하는 게 전혀 무리는 아닐 정도로 유연한 모습을 보이는데요. 팬들과의 소통에서 가볍게 나온 약속이지만 내년에는 그녀들이 남편들을 위해서 멋진 무대를 장식해줄 거라고 기대해봐도 되지 않을까요? 사실 많은 사람들이 두 선수 모두 계약하는 것은 힘들 수도 있을 거라고 생각했습니다. 프로 세계에서는 변수가 워낙 많으니까요. 두 선수 모두 일본을 비롯한 복수 구단에서 러브콜을 받았고 미국으로 갈 거란 예측도 있었습니다. 하지만 두 선수 모두 한국 잔류를 선택했죠. 가족들까지 모두 한국에서 생활하면서 모든 것이 무척이나 만족스럽다고 말하면서 말이죠. 두 가정 모두 완벽한 잠실 주민으로 적응 완료했고 앞으로도 오래오래 한국에서 지내고 싶다고 하는데요. 아이들의 생활이 행복하기 때문에 한국이 더 좋다는 이들 가족. 이제 오 년 차를 맞이할 켈리 선수의 아이들은 미국보다 한국이 더 친숙하다고 하는데요. 은퇴 후에도 아이들 교육 때문에 서울에서 살아야 하는 거 아니냐는 우스갯소리도 나옵니다. 초등학교 입학 후에는 전학 가기가 힘드니 말이죠. 두 선수 모두 내년 시즌 한국에서 멋진 모습 보여주길 기대하면서 오늘 소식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